저희 원미부흥시장은 복개천의 맑은 시냇물과 원미산 진달래 동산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먹을거리, 구경거리, 즐길거리 가득한 시장입니다. 고객님의 눈높이에 맞춰서 싱싱하고 좋은 상품만을 판매하고 있고, 와이파이와 현금 결제뿐만 아니라 카드 단말기 결제, 재난지원금, 제로페이, 모바일 서비스가 다 가능합니다. 저희 원미부흥시장은 정겨움이 가득한 활기찬 시장입니다. 고객님들께 친절한 서비스와 가족 같은 분위기로 대화하며 좋은 물건 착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 코로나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맛있게 드시고 저희 부흥시장을 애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금강상점가는 원래 그 금강시장으로 옛날서부터 불려왔던 시장인데요. 인원수가 60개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상점가로 등록된 원미금강상점가입니다. 금강상점가는 도시재생 사업에 적극 참여를 하여서 간판이 개선이 돼서 아마 보기가 좋을 겁니다. 그리고 도로도 깨끗하게 좀 공사를 해서 깨끗한 거리가 됐고요. 볼거리가 좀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인회에서 그만큼 또 노력을 하고 정부의 지원 자금도 끌어다가 이렇게 개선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활성화되고 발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금강상점가 상인회에서도 어려운 이웃들도 도와드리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도 좀 금강상점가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